주님이 나를 꼭 놓치지 않으시니.
주님, 오늘도 말씀 보는 이 시간을 가집니다. 사실 시간이 늦었고 다른 할 일들이 있어서 오늘 밀린 거 내일 할까 하고 생각하다가 이렇게 미루다 보면 끝이 없겠지 싶어서 지금 말씀을 폈습니다. 말씀을 보는 훈련이 가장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지금 제 삶 가운데서 해야 되는 일들 가운데 그 일들에도 더 부지런을 내게 하시고 부족한 저를 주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주님, 오늘 말씀 볼 때 아버지의 마음이 제게 부어지게 하시고 아버지의 말씀이 알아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주님이 말씀이십니다. 주님이 말씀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씀을 읽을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모든 순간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버지, 이 말이 올 한 해를 버텨올 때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알 수 없는 수많은 감정 가운데 이 구절 하나를 붙잡습니다. 마치 동아줄 같아요. 주님 말씀 보는 이 시간 가운데 이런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레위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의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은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뜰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7장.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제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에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재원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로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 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숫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띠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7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깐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숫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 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여호와 앞 무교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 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 치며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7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아멘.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준행하였더라. 모세가 행한 것이 여호와의 말씀하심과 같았더라. 이 구절이 반복되고 그것이 저에게 돌아왔습니다.
저의 삶을 통해서 그것들을 행해 나가는 과정이 될 것이라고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주님께서 제게 허락하셨던 가장 큰 은혜의 때, 요르단에 머물던 때와 또 제가 사랑했던 사람과 함께하던 때가 동시에 떠올랐습니다. 사실은 어느 때처럼 말씀을 읽다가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면 주님이 감정을 없애고 싶습니다. 이 감정이 힘드니까 이걸 이겨낼 힘을 주십시오 했는데, 오늘은 이 두 기억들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문득 생각하고 고백해보니 주님, 제게 허락해 주셨던 요르단을 비롯한 중동에서의 1년은 제가 갔다 와서도 누누이 고백하듯 저에게 가장 큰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정말 좋았던 시간을 꼽으라면 그 시간이다. 힘들기도 했지만 무엇과 맞바꿀 수 없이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한 시간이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주님, 제가 사랑했던 사람과 함께한 그 1년의 시간도 제게 그러했습니다. 주님께는 조금 죄송할 수 있지만 중동에서의 시간보다 더 행복했습니다. 제 인생을 통틀어 가장 행복했고 가장 평안했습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행복감에 이 행복이 사라질까 불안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그 행복이 사라진 것만 같아서 나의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이렇게 됐나 하는 쓸데없는 생각도 올라옵니다. 주님, 제가 그 모든 생각들과 맞서 싸우면서 선택하는 것은 저의 삶이 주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모든 시간에 주님이 함께 계셨고 주님이 모든 때를 아름답게 하셨다. 아버지, 나에게 인생을 통틀어 가장 행복한 시간을 1년씩 두 번이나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사실 그를 만나고 그와 함께한 것도 제게 선물이었습니다. 근데 주님, 선물이라는 단어로 보면 제가 주님께 받은 선물이 진짜 많거든요. 그를 만나기 전에 집을 구했던 것도 주님께서 저에게 선물이라고 주신 것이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이 모든 것이 그를 만나기 위한 주님의 큰 계획 안에 있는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나마 내 식대로 껴맞춘 걸지도 모르겠지만 껴맞춘 게 이 몇 년인데 아버지의 그 크신 계획을 내가 어떻게 미리 다 알 수 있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결국을 내가 이 잠깐 살면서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주님, 오늘도 저는 감사를 선포합니다. 결단합니다. 중동에서의 시간도 돌아오기 전에 함께했던 친구들끼리 그랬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으로 돌아가면 이 시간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야. 우리는 그걸 알고 있었고, 그래서 마지막 날이 다가올 때쯤에 그 아쉬운 마음을 서로 주체하지를 못해서 딱히 할 말이 없어도, 딱히 할 일이 없어도 저희는 거실에서 그냥 모여 있었어요, 주님. 그 시간이 다시 오지 않아서 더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었겠죠? 근데 그것보다 더 크고 귀한 시간을 제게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저에게 더 큰 아름다움으로 남겠죠? 더 큰 감사의 제목이 되기를 구합니다. 남들이 사는 것처럼 살고 싶었습니다. 그냥 결혼하고 애를 낳고 부모님들께 손주 손녀를 보여드리고 그렇게 커가는 모습을 보고 함께 살면서 별거 없었거든요, 주님. 근데 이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봅니다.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일상을 누리는 사람들을 보면 많이 부럽습니다. 그리고 남은 저의 삶에 대한 불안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다시 한번 결단하는 것은 지금까지의 나의 삶이 주님의 계획 안에 있었고 모든 순간에 주님이 함께 하신 것처럼 남은 저의 삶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을 통해서 이 성경 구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이 구절처럼 나중에 삶을 마무리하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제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알려주신 대로 내가 살았더라. 내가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치며 노력했더라. 이렇게 고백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저에게 늘 큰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마음이 하루에도 수십 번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주님께 감사하기로 매 순간 결단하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말씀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내일 하루도 저를 더 단단하게 하시고 더 힘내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여전히 연약한 저를 위해 아버지의 긍휼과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